어디가? 집 나갈라고? 민후 집 나갈 거야? 가보자. 민후가 책 넘겨줘. 옳지. 오, 엄마랑 비슷하게 생겼어. 앞에 봐볼까? 민후 넘어졌대.
넘어진 길에 또 장난치네.
손 털어. 이리 와, 하려 손 잡고 다니자. 빨리 손 잡아주세요.
물고기? 물고기 저기 있대. 가보자, 물고기 보러.
물고기 보러.
물고기 저기 있어, 저거. 물고기 저기 있어. 오, 물고기.
보여? 물고기? 물고기 보여? 저기 물고기
많이 나왔네.
한숨 없이 올라오지.
너무 많다. 고마워. 돌이네, 돌. 손 털어. 바다네, 바다. 아빠 바다 갔나 봐.
이거 하나 더 드릴까요? 하나 저희가 하나 좀.
아, 네. 아빠 바다 갔다, 바다. 어, 알았어. 민후야. 춤춰. 지호도 춤춰.
하나씩 먹는 거야. 하나씩. 옳지. 하나씩. 하나씩. 응. 지호 너무 빠르세요. <laughs> 하나씩.
지호야, 민후랑 나눠 먹어야지. 하나씩 먹어야지, 하나씩. 한 개만 먹는 거야.
하나씩 먹긴 하세요.
아, 웃겨.
오, 크다.
민후 맛있어? 뭔 거야?
응. 민후 먹을 차례지?
차례차례 먹어야 되지?
가지세요? 애호박이세요. 애호박이실게요. 잘했어. <laughs> 애호박 사버렸어?
<laughs>
아니요, 줄 아니에요.
줄 아니에요?
되세요.
네 개요.
네 개요. 네 개. 넣어놨으니까 도시락 드세요.
맛있어? 귀여워. 줘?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온다거나 그러면은 스트레스가 있는데 그런 게 아닌데
맛있어?
아, 찌파.
맛있어? 젓가락으로 먹었어?
응.
잘했어.
이야. 부셨지.
가끔. 어디 갔지? 에? 응? 가끔. 에?
엄마야.
자, 가방 잘 들으세요. 갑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안 되죠.
에?
안 되죠.
한 번만 할 수 있어요. 내일 타야 돼요, 또. 이제 내릴까요?
아.
네.
계산할 거야? 계산해, 민후. 카드 내야지.
어이구야. 여기 있어요.
고맙습니다 했어?
응.
응.
엄마 그지.
응.
시간. 엄마 그지. 시간.
이렇게 먹어야죠. 에이, 귀여워.
어.
고맙습니다. 엄마가 치즈 버릴게요. 짠 할까, 짠?
어.
짠!
엄마도.
음.
엄마가.
음.
안 남아.
응.
먹고 보고 이렇게. 누가.
응.
누가. 나. 엄마, 바보.
음. 안 먹 그냥.
응.
음.
엄마.
어?
응.
이거 뭐야?
어? 던지지.
응. 이거 뭐야?
던지죠.
응. 이거는?
무보다. 유주저.
우주잔? 오, 맞아.
저요. 빠방. 왜?
배.
남녀마.
음.
뭐야? 뭐매? 뭐이? 요베비. 왜요?
카멜레온.
어, 뭐야?
음, 음.
뭐야?
오, 오.
뭐야? 엄미.
응, 얘는.
오베비. 기자.
음.
이 뽀뽀.
음.
키키파파. 키키파. 응.
음.
엄미, 엄마,
음, 음.
기자.
기초 탔어?
어, 어.
재밌었어? 그랬구나. 이거는?
난거.
음.
모두. 비기. 빵. 밥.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누구지?
맞아. 애는?
다구이. 다구.
개굴.
하.
이거는?
베이비야, 베이비야.
애는 어떻게 울지?
영.
요.
이쁘이 다다.
오.
이쁘이 다다.
입 닫아?
어.
개미.
마미.
음. 얘 누구지?
문다다. 문다다. 이빠다.
입 닫아?
이빠이 다다. 너무 빠쁘지도 다.
어이구, 잘하네.
뿌지도다.
아.
예쁘지도.
이렇게 침 닦아, 옷으로.
옳지. 아이, 잘했어. 악어 노래해주세요, 악어.
동글 푸푸지도 다 푸푸지도 다 푸푸지
아이고, 잘하네. 자.
하나
꿀꿀이네? 이거 꿀꿀 노래 어떻게 해?
꿀꿀꿀꿀 꿀꿀꿀 꿀꿀꿀 꿀꿀. 어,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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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
그거 뭐야?
어, 이거 뭐, 봐봐요.
봐봐야? 먹고 싶어? 이거 뭔 줄 알아?
봐봐.
봐봐.
네.
열어봐.
네. 여기.
이거 먹고 싶다고? 이거 뭔데?
먹어.
먹을 거야? 자, 봐봐.
봐봐요. 먹어.
먹어봐.
나도.
나도?
나도. 나도.
먹고 싶어? 그러면 기저귀 갈고 이거 먹을까?
아니야.
기저귀 갈아야 이거 먹을 수 있어.
먹어.
이거 엄마가 해줘요? 기저귀 갈고 이거 먹을까요? 알았어요.
뭔데요? 뭔데요?
만들어? 알았어. 엄마가 만들어줄게.
뭐야? 아이, 아이. 뭐가?
민후가 한다고?
뭔데요?
엄마가 만들어야 돼. 이건 아 뜨거야.
엄마가.
엄마가 해야 되지?
아 뜨거.
그래, 아 뜨거지.
엄마가.
엄마가 만들어줄게. 라면 먹을 사람?
차요. 차요.
알겠습니다.
커.
커, 길어. 이거 누가 만들어줬어?
응. 엄마가.
엄마가.
떨어져.
어.
주민우가 얼른 어떻게 할 거야?
주민우.
어, 그래요. 이제 밀고 말고 타고 가자. 이거를 밀고 갖고 가면 안 돼. 이거 큰일 나. 밀고 말고 넘어지면 위험한데? 그러면 얘 태워주고 갈까? 주민우가 밀어 그럼. 그렇지. 두 손으로 밀어줘야지. 그렇지. 여기서 잡을까 이걸로? 이걸로 하면 되잖아. 그냥. 그렇게 했잖아. 자, 출발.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와.
우리 이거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와.
오늘 약간 설사변처럼 좀 나왔어요.
네.
근데 우유랑 요플레를 먹어서 그럴 수도 있어.
저희저.
얼른 얼른 얼른.
아니면 약이 조금 항생제 성분이 있어서 그럴 수도 있고.
One.
Two.
Where's
하루, 넷.
하나.
하루, 넷.
하나.
One. 하루, 넷. 하루, 넷. 하루, 넷. 빠봉 안다.
바바 간다.
빠봉 안다. 부뚜루. 안다. 부뚜루. 부뚜네. 집에.
집에 갈 거야?
부뚜루. 집에.
버스도 집에 간대?
아,
그렇구나.
조용.
초록불이야? 아, 트럭이야, 트럭. 트럭이 지나갔구나.
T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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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n.
Ten, ten, ten.
아빠가 문.
뚱뚱해 뚱뚱. 엄마봉.
응.
엄마곰.
엄마 곰은 날씬해. 으쓱다. 박수! 엄마 사랑해 해줘.
아니.
두두두.
두두두.
두.
포도. 어머니. 호랑이도.